네, 안녕하세요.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 바로 아파트 입구에서 한번 찍고 있는데, 여기 중동역 역세권 600m 정도만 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지금 제 뒤쪽으로 대로변이기 때문에 대로변이랑도 가까워서 밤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귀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동역이기 때문에 주변에 인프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대단지 펠리스 카운티도 가까이 있으니까 그쪽 인프라 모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한 8개 빼고 다 나갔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있는 아파트이고요. 지금 대문 세대가 튀어나왔습니다. 부천에서 오피스텔 등기랑 거의 맞먹는 가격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입주금 약 7천만 원 정도로 적진 않습니다만 요즘에 627 대책으로 지금 70% 대출 나오는 그걸 생각하시면 대출 잘 나오는 현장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DP되어 있는 조금 넓은 세대 보여드릴 텐데 그거보다 대문 세대는 조금 작습니다. 지금부터 집 내부로 올라가 볼게요. 네, 전실부터 보여드릴 텐데 바로 전실이지만 집 내부가 보이지가 않죠? 꺾인 구조라 여러분들께서 좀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이쪽 신발장 키 큰 장으로 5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전실 공간 굉장히 넓어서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작은 것들 충분히 보관 가능합니다. 삼연동 중문도 제 뒤쪽으로 이렇게 무상으로 지원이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한눈에 보셔도 상당히 클 거예요. DP되어 있는 소파가 기역자라는 건 거실이 크다는 걸 반증해 주는 겁니다. 양쪽 벽 간의 거리가 4m 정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편안하게 기역자 소파 두셔도 되고 4인용 소파, 6인용 소파 모두 무난하게 들어가요. 자, 그리고 여기 벽 보시면 요즘에는 아트 월을 타일로 붙이지가 않죠? 요즘 트렌드식에 맞게 필름지 이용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어요. 양쪽 모두 TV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길이감도 상당히 길어가지고 이렇게 조명이나 반대편에 지금 공기청정기 모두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쪽 옵션 한번 볼게요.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인 등이 존재하지 않아요. 반영구적인 라인 등이랑 지금 매립 등이랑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트렌드에 맞게 집안 곳곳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요. 지금 저는 저층이에요. 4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앞이 막힌 게 없습니다. 고층으로 올라가시면 정말 뻥 뚫려 있으니까 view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할 것 같고요. 바닥 쪽에는 지금 타일처럼 보이시겠지만 타일형 강마루로 이루어져 있어서 찍힘이나 청소 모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TV 정말 대형으로 부착되어 있는데요. 아마 DP되어 있는 TV 중에 가장 클 거예요. 이렇게 거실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면 정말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엔 반대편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여기 아일랜드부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집의 아일랜드 한 2배만 합니다. 앞쪽 보시면 이렇게 무릎자리 들어가져서 일반 식사도 가능하시고요. 좁지가 않아서 낮은 걸로 테이블 하나 더 두셔도 될 정도고, 지금 대면식으로 지금 채택을 해놨어요. 보시면은 수전이 2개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쪽 수전은 이제 TV 보시면서 혹시 어린아이가 있으시면 뛰어노는 거 보시면서 대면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뒤쪽부터 이어서 보여드리면 이쪽은 보시면 여러분들 요즘 바 형태의 주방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처럼 뭐 커피 포트 사용하셔도 되고 어린아이 있으신 분들은 맘마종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주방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수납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넉넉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이쪽 장, 그리고 여기 조리대 공간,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스레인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인덕션을 교체하시는 것도 무방합니다. 하부장, 상부장 다 준비되어 있고 쭉 들어가 보면 이렇게 세로장도 이렇게 하드웨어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더욱 좋아하실 것 같고 광파 오븐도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냉장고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비스포크 3단 들어가게 장 잘 짜져 있고 여기 바로 제 뒤쪽으로는 워시타워가 들어간 공간이에요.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지금 워시타워 들어가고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분리수거 같은 거 이 앞쪽에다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용 공간 모두 만나봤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보시면 제 뒤쪽에 드레스룸 하나 있죠. 여기 지금 디귿자로 꺾여져 있어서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는데 10자 이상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절감 있는 옷들 정도는 충분히 보관 가능할 것 같아요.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져 있지만 제가 있는 공간에 거의 한 대 더 놔도 될 정도로 안방 사이즈가 11자가 넘습니다. 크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화장대 공간도 지금 침대 앞쪽, 옆쪽 모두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화장실 창도 갖추고 있어서 여러분들 더욱 좋아할 것 같고 젠다이 거울 수납장도 상당히 길게 꾸며져 있어서 넓은 아파트 욕실답게 잘 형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까지 봤고요. 나머지 공간 한번 만나볼게요. 네, 지금 여기 두 번째 방이에요. 보통 두 번째 방인데 이 정도 사이즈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지금 한 1500자짜리 컴퓨터 테이블에다가 옆쪽에 책꽂이 같은 거 들어가져 있고 제 공간도 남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매트리스가 시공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침대 두시고 나머지 공간 오롯이 그냥 다른 용도로 꾸밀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제 생각에 성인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도 충분히 다 침실로 꾸밀 수 있는 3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 방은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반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한눈에 봐도 안방 욕실보다 폭이 훨씬 더 넓어졌어요. 성인 남자가 샤워하기도 무리가 전혀 없을 것 같고 젠다이도 조적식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시간이 지나도 처짐 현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수납장도 굉장히 큰 걸로 잘 준비되어 있고 그 외에 수전이나 변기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마지막 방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제가 지금 베란다에서 한번 나와봤는데, 여러분들 아까 주방에서 제가 워시타워 있다고 보여드린 그 공간을 이쪽에다가 만약에 워시타워 두시면 그 공간 그냥 주방 팬트리로 이용하시면 돼요. 훨씬 더 좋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녀 두 분이신 분들은 침실로 이용해도 3m가 훌쩍 넘는 공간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자녀 한 분이신 분들은 여기 옷방으로 꾸미시면 3인 가족의 사계절용 옷 모두 들어갈 정도로 널찍널찍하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 만나봤고요. 저는 외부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중동역 역세권, 주변의 인프라도 좋고 아파트 등기에 주변의 오피스텔과 비슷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실입주금 그리고 정확한 분양가는 유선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8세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부천에서 중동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쪽으로 보시는 분들 꼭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